스무브조리네 LG 유플러스 감사 전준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응? 네 여보세요 고객님. 어제인가? 예, 여기 LG 유플러스인데요 고객님. 응? 예? LG 유플러스예요 고객님. 불렀어요? LG 유플러스예요 고객님. 어디? LG 유플러스예요 고객님. LG가 불렀다고? 예, LG 유플러스예요 고객님. 여기 그 인터넷하는 업체예요. 거기가 어디인데요? 고객센터예요 고객님. 예? 고객센터라고요 고객님. 무욕탕 고객센터요 고객님. 무욕탕아 목욕탕이 아니고요 고객님. 고객센터요. 목욕센터에 불났다고요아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LG유플러스라고요 고객 LG가 불났다고 아, LG가 불난 게 아니고요 고객님. LG유플러스라고요 고객님. 이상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뭘 어떻게 그게 잘못 거진거 같아요 고객님께서. 지망 아줌마가 아, 아줌마요 아저씨예요? 예, 네, 저 아저씨인데요, 괜히. 아저씨예요 예, 예, 근데 우리 전화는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고객님께서 지금 이쪽으로 전화하신 거잖아요, 괜히. 고객님. 예? 고객님께서 전화하신 거잖아요. 응. 음, 근데 어디가 불났다고, 목욕탕이 아니, 불났다고? LG가 목욕탕이 불난 게 아니고요, 괜히. 저희가 LG U 플러스라고요. LG? 예, 예, LG야, LG. LG에 불이 났다고? LG에 불이 난게 아니고요, 괜히. LG U 플러스요 불났어? 예, 예. 아이 참, 잘. 이 아저씨 전화번호가 몇, 몇, 번이에요? 저, 제 번호가 아니고요. 그냥 여기 101이에요. 그냥 대표번호예요. 11, 아니 010? 아니요, 010이 아니시고 101이세요, 여기. 거기 불렀다고요? 불난게 아니고요. 그냥, 예? 불난게 아니고요. 그냥 저 LGU 플러스라고요. 전화가 왔다고? 아니 전화가 온게 아니고요 괜히 고객님께서 거셨잖아요 고객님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인터넷 인터넷 하는 업체예요 고객센터요 고객센터 아이고 저 연필 사는운동안잠고만 기다려 주실래요? 아니 고객님 예 에? 네, 예? 예예예예 예. 전화번호 아저씨 전화번호 좀제 아, 전화번호가 아니고요 고객 여기 101 아유 101이시라고요 예 101만 걸으면 돼요? 네 예, 아니 여기 LG유플러스고요 고 여기 예, LG 거기에 불이 났다고요? 불이 난게 아니고요 고객님 예 지금 여기 저희 인터넷 업체라고요 고객님 예? 인터넷하고 인터넷 전화랑 TV 없그 고객센터 여기 불난 은 꺼졌어요? 아 불난 거 꺼진 게 아니고요, 여히 지금 불이 어치가어디데요 불이... 여기 지금 서울이에요, 서울 여기 서울 어디께 여기 금천구청이에요, 금천구청 에? 금천구청에 있는 거예요. 예, 마트도 아니고 성성계정도 아니고 어디다 전화를 거신 거예요, 지금? 어 알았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